어, 크게 두 갈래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나라에 그 종묘라든지 어, 아니면은 그 조선시대 중심 역할을 했던 왕릉에서 행해지는 제사의 형태와 그리고 경주 일대에서 행해지는 왕릉 제사 형태가 제가 자료를 수합해 보니까 판이하게 다르더라라는, 그래서 종묘와 그리고 조선시대 그 서울 인근의 경기 인근의 산지에 있는 왕릉 제사는 어, 구, 우리 그 국조오례라는 책이 있습니다. 국조오례라는 책이 있어서 서원이나 향교의 향사와는 어, 다른 제물들을 오늘 이따가 말씀드릴 테지만 다른 어, 제물을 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경주나 여기 조문국 경덕 왕릉 향사도 제가 사진 자료를 입수를 해서 살펴보니까 어, 서원이나 향교, 향사에 준해서 제물 절차, 아까 회장님께서 홀기를 제가 이 자리에 도착해서 어, 건네주셔서 보니까 어, 서원, 향교, 향사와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아마 어, 그렇게 향사의 그런 어, 차원에서, 차원에서 어, 아마 의례를 정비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까 군수님 말씀에 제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군수님께서 이렇게 조문국 자체에 큰 관심을 가지시고 또 내년에 박물관을 건립하시고, 제가 운전해서 오다 보니까 조문국 그 공원이 조성되어 벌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시간이 되면 저도 그 경덕왕릉 향사에 꼭 한번 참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문국에 대해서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정말 자동차로 제가 저희 집에서 오늘 출발해서 삼십 분 만에 도착을 했는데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 저의 무지한 탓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처럼 한국학 관련 직업을 가지고 있고 또 현장에서 뛰는 어, 저에게 생소했다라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은가, 홍보라든지 이런 점에. 그래서 어, 그 원장님하고 회장님이 다녀가신 후 조문국에 관련 어, 기사라든지 인터넷 기사 혹은 또 관련 책자들을 보고 허, 상당히 훌륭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요즘은 어, 예전에는 어, 있는 그대로 물질적 문화유산을 중심으로 어, 관광사업이나 문화산업 등의 정책을 펼쳤다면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문화유산도 제한되어 있고 고갈이 되었죠. 있는 그 자체를 가지고 활용을 한다면은 어, 상당히 에, 빈약한 문화 어, 산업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있는 문화유산에 뭘 덧 입혀야 되는가? 스토리를 덧칠해야 된다. 스토리를. 그래서 사실 이 저는 처음에 또 경덕왕릉 그랬을 때 신라 제삼십오 대 경덕왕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경덕왕릉이 경주에 있을 텐데 의성에 있나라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아, 어, 동일 왕이 아니라 여기에 계시는 경덕왕은 삼한시대 조문국을 거스린 적이 있는 경덕왕이라는 그러한 또 무지한 상당히 그런 어, 경험도 했고요. 근데 조문국이라는 건 상당히 좋은 문화산업의 하나 요소입니다. 근데 사실 솔직히 이 조문국에 관한 기록은 어, 삼국유사인가요? 삼국사기. 예, 삼국사기에 잠깐 비춰져 있을 뿐 그렇게 명확하게 조문국의 실체라든지 존재를 알려주는 기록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제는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일단은 왕릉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한 줄이나마 그 한 줄에서 무궁무진한 우리가 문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 이 원장님과 회장님이 제, 제 그 연구실에 오셔서 그때 제가 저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창원의 거창이었는가요, 회장님? 예, 공룡 발자국이 단 하나 발견이 됐어요. 발자국이. 그 하나로 지역 콘텐츠를 일으켜서 지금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공룡 축제로 거듭났습니다. 공룡 축제로. 그 다음에 제주도의 올레길, 지리산의 둘레길, 이런 것들도 사실은 스토리를 덧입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군수님께서도 조문국을 하나의 아이템으로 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펼치고 계시다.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물질적 자산인 이제 왕릉을 갖고 계십니다. 경덕왕릉, 왕릉을 갖고 계시면 그 상징적 또 하나의 아이템이 향사가 되지 않겠는가. 도산서원은 사 년 전에 원래 도산서원 향사는 어, 이박 삼 일 일정으로 그 일반인들에게는 공개하지 않은 채 새벽에 진행이 되었는데 사 년 전에 오전 열한 시로 당일 향사로 바꾸었습니다. 당일 향사로 바꾸어서 그 향사일에 맞추면 오히려 재간들보다도 일반 관람객들이 더 넘쳐나는 하나의, 그래서 도산서원이라는 퇴계 선생이 교육했던 도산서원이라는 그 건축물 하나만으로는 이제 승부를 걸기에는 너무 진부하다. 그래서 향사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재미있게, 재밌는 것이 지금까지 생각하지 않았던 향사를 공개하다 보니까 향사에 대한 문제점들이 하나둘 불거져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는 정말, 어, 자신들끼리 유사라든지 그런 도산서원 관련되신 분들만 하니까 큰 관심이 없었는데 남에게 보여준다, 공개를 한다 그러니까 이 어르신들이 하나둘 지적을 하게 이게 틀렸다, 저게 틀렸다. 그래서 아까 군수님 말씀에도 향사를 지낼 때 절차라든지, 절차는 아마 홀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제물이라든지. 그래서 제가 그 경덕왕릉 향사를 직접 참관한 적이 없어서 어, 사실 홀기대로 진행되지 않은 게 전국적 양상입니다. 근데 자료를 보는 중에 제 눈에, 제 눈에 상당히 거슬렸던 부분이 있어요. 경덕왕릉. 그래서 이게 제가 어젯밤까지 고민을 해서 김종우 원장님께 전화를 드릴까 말까, 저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앞서 그 가가 예문이라는데 남의 집 제사에 가서 밤나라 감나라 하지 마라 라는 말이 있고, 또 도랑 건너면은 도랑 건너서 남의 집 제사 가서 집사하지 말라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 어제 그저께 그러니까 이십칠 일 월요일 밤에 그 안동의 안동장씨 경당 장흥요라고 아마 아실 겁니다. 분의 불천위 제사가 있어서 제가 새벽에 밤에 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저희 그 부원장 윤용섭 부원장이라고 계셔, 포항 부시장 하시다가 저희 부원장으로 오셔서 종원관으로 모시고 가서 거기서 또 가가 예문에 대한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이분은 어, 그 경기도 기호학파 출신이어서 이 부원장께서 원래 선대에, 그래서 거기서는 그 제주를 하지 않, 종원가는 원래 술을 세 번 그 제주를 해야 나중에 첨작을 하기 때문에, 근데 집안에 그런 풍습이 없는 모양입니다. 아예 칠부를 따라주시는 거예요. 칠부를 아예. 근데 간혹 저도 제사를 현장을 다니다 보면 그런 곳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 경당, 장흥역 경당 종손께서 화를 버럭 내시면서 어, 우리는 제주, 제주를, 제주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음복의, 음복 그 자리에서 그걸 두고 논란이 돼서 상당히 얼굴을 약간, 어, 붉히는, 늘 이 법도가 다른 이야기하면 끝마무리는 결론이 없습니다. 얼굴을 붉히고 서로서로 한 발 양보해서 자리를 마무리 짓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사진 자료를 중심으로 좀 비교를 할 겁니다. 어, 특히 이제 제모를 중심으로. 그래서 너무 언짢게 들으시지 마시고 그냥 그 안동에서 온, 어, 제례 연구가가 본, 어, 소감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국조 오래의 책에 보면 우리나라 제사는 크게 세 가지로 갈라집니다. 그 하나는 대사라고 해서 종묘, 종묘는 역대 임금들의 어, 위패죠. 우리 이 종묘에 모셔진 위패는 일반 가묘에 모셔진 신주하고는 형태가 좀 다릅니다. 신주는 우리가 어, 앞, 앞면, 전면, 후면으로 두 개의 나무판이 에, 하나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종묘에 모셔진 위패는 우리가 흔히 사찰에 모셔진 나무통 하나로 된 어, 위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종묘에는 임금들의 혼령이 모셔져 있다고 되죠. 우리 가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당을. 그리고 사직, 각종 사직 제사가 있습니다. 신농단이라든지, 주로 사직은 우리 농사, 풍작, 어, 농업을 위한 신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제사가 대사고, 그 다음에 왕릉 제사도 대사의 아주 큰 제사, 그러니까 국가에서 가장 큰 제사에 해당합니다. 다만 왕릉 제사 중에도 기신제라고 해서 그 임금의 기일이 아니라, 뭐 기일이죠. 기일의 기제사인 거예요. 왕의 기제사에 지내는 제사만 대사에 해당되고, 여기 보시면 속절제라고 있습니다. 이 속절제는 흔히 저희들이 말하는 절사에 해당됩니다. 전통적으로 어, 우리가 제사의 간섭을 보면은 속절제는 중국에는 없는 거고 우리나라 고대서부터 내려온 전통 습속입니다. 한식, 그 정초, 새해 정초, 그리고 한식, 단오, 추석, 동지, 이 다섯 절기에 지내는 제사를 속절제라고 해서 오래된 전통이 있어. 이것이 원래 사시제라고 했습니다. 사시제. 중국의 사시제와 합쳐져서 지금의 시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속절제는 우리가 유일하게 중국의 영향을 받지 않은 우리 고유 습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릉에서는 희신제도 지냈지만 속절제도 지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이 속절제는 제물의 양이나 절차가 대사보다는 조금 간편했습니다. 그래서 중사에 해당됐습니다. 이 중사에 해당된 게 또 뭐냐면은 문묘 제사입니다. 문묘. 그러니까 유학자들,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 성현들을 모셔둔, 임금이 아닌 성현들을 모셔둔 곳의 제사죠. 그 다음에 소사는 뭐냐? 서원의 향사는 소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제사의 격이에요. 제사의 격인데 오늘 이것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예를 들어서 소사, 어, 중사에서는 폐라고 있습니다. 폐. 폐를 쓸 수 없고 대사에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제물의 가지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사의 격에 따라서 다 다르다라는 것을 참고로 해주시고요. 이게 제가 그 입수한 아마 군수님이신 것 같아요. 그러시죠? 그래서 제가 입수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어, 이 부분이 눈에 띄어서 그래서 제가 여쭤보지는 못했는데 지금 강의를 하면서 이게 술랑아리입니까? 이 양쪽에 있는 게 이게 회장님, 이게 술랑아리입니까? 이게? 그, 혹시 여기 뭐 유사분이나 안 계신가 싶어서 아마 제 눈에도 술랑아리처럼 보여요. 보니까 상당히 이걸 이 사진을 보고 아, 쌀입니까? 아, 그러면 예, 쌀이고 기장이고 그렇다, 그죠? 기장하고 쌀이다, 그죠? 예, 어, 그래서 어, 상당히 그 외람되지만 아, 상당히 특이했다라는, 그래서 제 느낌으로 <laughs> 말씀드리면은 <laughs> 느낌으로 말씀드리면 아, 이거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홀기에 입각한 절차보다도 제가 그 제사를 거의 한 십오 년 다녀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남의 입에 오르내리기 가장 쉬운 게 절차 아닙니다. 절차는 후딱후딱 지나가기 때문에 제물입니다.
우리가 좌표에 의해 지낸 사람, 제사 지낸 사람의 좌표가 아니라
제물. 그래서 제물 제사상에 가장 큰 신경을 쓰죠. 그래서 제물이 또 중요하다는 거는 제물의 성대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잘 차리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본을 지켰나 어떡한가.
죽은 당일에 좌표를 왜 나중에 제주를
그래서 제가 이 경덕왕릉 향사를 보니까 이것은 어, 왕릉 향사 이, 이라고도 못하고 우리 소위 중앙에서 이루어지는, 그렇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경주 인근에서 행해지는, 에, 이따 제가 또 사진자로 보여드리지만 그런 왕릉 제사, 그러니까 서원 향사에 준한 그런 진설 방식 제물이라고도 못하고, 그러면 일반 우리 묘제 지내지 않습니까?
제주를 지표를 봐가지고 반대로 있잖아요. 그래서 제주, 제주를 봐가지고 반대로 그러면 그때 어르신이 신석도가 정해질 때, 신석도가 정해질 때 이때에 신석도 한 만들어 보면 그 진설도 잘 따라가요.
어르신들 시제, 시제보다 뭔가, 뭔가 시제와 향사를 어, 접목시켜 놓은 듯한. 그래서 뭐냐면 제물은 분명히 시제에서는 사, 일반 사삿집 시제에서는 사용하지 않은 제물입니다.
이것장 세계집에 보면 이거 내 담아놓다. 오늘 내가 참 정해지면 벼 같은 거 정해지면
미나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올라가지 않죠.
저 여기 여기에는
그런데 차림새는 진설 시제와 일반 사삿집의 시제와 흡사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좀 오늘 짚어보겠습니다. 이 향사에 먼저 사용되는 제기는 달라야 합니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앞서 보면은 제기가 일반 시제에 사용되는 제기예요. 이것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무라든지 이런 게 다 이런 형태로 노출이 된 형태로 이렇게 올라가 있단 말입니다. 변이라는 게 있습니다. 변. 이것은 뭐 우리 그 국조 오레이라든지 고래서부터 이렇게 왕실 제사는 이런 제기를 씁니다. 그 변이라고 해서 대나무로 만든 굽이 높은 그릇입니다. 그래서 주로 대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마른 제물을 담는데 이 변은 네 개를 올립니다. 네 개, 네 개를 올리는데 각각 대추를 담습니다. 이 대추라고 아예 명칭도 어, 못 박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잣을 담습니다. 근데 이따 보시면 알지만 잣이 조금 음, 고가고 해서 이 잣 대신에 대추는 어, 어느 지역이나 봐도 변하지 않는데 잣은 간혹 밤으로 대용하기도 합니다. 밤, 잣을 구하기 어려울 때는. 그 다음에 애매한 게 이 생선포입니다. 생선포. 그래서 우리 제가 제사를 다녀보면 재미있는 게 가가예문이라고 했을 때 가장 발생하기 쉬운 게 이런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 그 주자가에도 마찬가지고 어, 사례 편람을 봐도 조율이시 조율시라는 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근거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맞아.
제가 중국 조사를 해봐도 중국에도 근거가 없습니다.
제 책에 나오죠.
그 예서에 나오지 않는 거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 그냥 그 과일 과자. 근데 거기에 뭐 대추니 밤이니 거기에 의미 부여까지 한 거는 한국적 예 문화다라는 거. 그래서 요즘 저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어, 그러다 보니까 눈이, 제 눈이 이제 뜨인 거예요. 아, 이건 중국에 없고 한국으로 들어왔어. 또 하나 어르신들 대표적인 게 이 숭늉입니다. 우리가 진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진다. 우리 제사 지낼 때 진다.
헌다, 진다.
갱, 갱을 내리고 차를 올리는데, 우리 실제 진다라고 하면서 차를 올리지 않습니다. 뭘 올립니까?
물, 물, 물,
냉수, 맹물.
그렇죠.
물, 물.
맹물이죠. 맹물인데 그것을 우리는 숭늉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밥을 세 번 뜨죠. 그래서 어, 그 율곡 선생께서 경목요결이라는 그 책에 보면 제이초라고 아주 짤막한 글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도암 이재 선생께서 사례편람에서도 진다지만 그 주석을 달아놨어요. 우리나라에는 차문화가, 차를 마시는 문화가 일반적이지 아니기 때문에 숭늉으로 대체해도 좋다라는 메모가 있어요. 그때 숭늉을 한자로 뭐라고 썼느냐면 숙수, 익을 숙자를 해서 숙수라고. 그래서 간혹 그 홀기를 그렇게 고치는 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숭늉을, 그것은 분명히 문화적 풍토가 다른 우리나라의 제례 문화가 들어와서 한국화를 이룬 거다. 그래서 요즘은 저는 제례 문화 중에서 한국적 문법들을 가려내는 작업들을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과식이다. 그래서 과일도 그렇고 이 생선보다 마찬가지입니다. 도대체 어떤 생선을 말려서 포를 만든 걸 올린다는 거 정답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아마 이것은 이제 식문화 하는 선생님들과도 제가 이야기를 나눈 결과 한국에서 포라 하면 생태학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포가 뭡니까?
대구포.
명태포입니다. 명태포. 그 다음에 대구포입니다. 그게 중국에서는 생선포를 저것을 올리는 적을 본 적이 없어요. 너무나 재밌어요. 중국, 저희 국학진흥원이 중국하고 학술 교류를 하는데 주자의 고향인 안휘성 희주대학하고 협정을 맺어서 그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하면 명태포, 대구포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생선포는 뭐냐? 생선을 그냥 산채로 말리는 겁니다. 우리처럼 포를 뜨고 이런 게 아니라 이따 한번 보시면 그, 그런 또 서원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사슴 육포가 올라간다. 이 사슴은 상당히 이 추장가래 이전에 예기의례라는 고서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나올 만큼 아주 역사적 그 깊이가 있는 그런 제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변에 담는다. 그래서 사진 자료를 어 제가 안동에 그 도산서원, 안동에는 향교가 두 개 있습니다. 안동향교, 예안향교. 그 다음에 서원으로는 도산서원, 어 그리고 병산서원, 또 얼마 전에 또 사빈서원이라는 의성김씨 그 학봉 어, 선대 청계 김진가 그리고 어, 오형제 육부자를 모신 또 서원이 복서를 했습니다. 작년 연말에. 그래서 서원과 어, 향교의 향사를 제가 거의 빠짐없이 다 다녀서 사진 자료 같은 것들을 갖고 있어서 대표적인 것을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나무 변입니다. 굽이 높고, 이게 굽입니다. 굽이 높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마른 그 제물이 올라가죠. 대추를 이렇게 담고요. 그 다음에 자신데, 이것은 도산서원 작년 연말에 한 추양 때, 작년 추양 때 사진인데 도산서원도 이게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잘못된 것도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 서원 중에 최고의 일인자가 도산서원이지 않습니까? 이걸 어, 변에 잡았는데 나무로 된 이것을 이따 또 설명드리지만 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 변류사 되시는 어르신한테 그러니까 어, 강가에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제기 구입을 할 때 목기를 한 목에 구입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서 이것도 사실 잘못된 거죠. 그래서 뭐 다소 이 말씀드린 거는 경덕왕릉 향사에서 오늘 다소 실수가 나더라도 그것은 수치가 아니라 하다못해 도산서원에서도 지금 <laughs> 이래서 내년부터 바꾸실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안에 재물은 맞죠. 그래서 아까 대추가, 대추도 여기 마찬가지고 어, 잣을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그 하회의 병산서원의 제물인데 잣이 들어가야 되는데 잣을 구하기 어려우니까 어, 밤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그러나 제기는 올바르게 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변 위에 이게 아마 대구포죠, 그죠? 대구포. 아까 생선포 그랬는데 가장 많이 올라가는 게 대구포죠. 우리가 명태포보다 대구포가 사, 상위 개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히 향사니까 대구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어, 이건 또 도산서원입니다. 도산서원은 또 희한하게 문어포를 이렇게 올립니다.
문어포. 그래, 문어를 이렇게 쓴 것 같다. 그 다음에 예안 향교입니다. 예안 향교는 생선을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중국에서 제가 본 거예요. 중국 제사에서 생선포라고 했을 때 중국에서는 우리처럼 뭐 명태나 어, 대구포처럼 건포가 아니라 생선을 저렇게 통째로 내장을 어, 빼지 않은 채 도, 약간 말리는 거죠. 말려서 이렇게 올렸는데 예안 향교에서는 이게 아마 고형이 아닌가 싶은데, 그러나 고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 일반적인 추세에 맞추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사슴육포라고 있습니다. 아까 네 번째로. 근데 사슴고기는 사실 구하기가 어렵죠. 제사에 쓴다고 또 엉뚱한 사슴을 도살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래서 대부분 사슴육포로는 제가 다녀보니 거의 백 퍼센트 쇠고기 포로, 육포로 사용을 하더라. 사슴고기 대신에. 그래서 이것은 또 좀 보기가 뭐하지만 이거는 아마 시판 육포인 것 같아요. 시판 쇠고기포, 시판 포를 이렇게 수입포입니까?
수입품, 수입품.
<laughs> 네. <laughs> 아마 호주, 호주, 호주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를 아마 구입하셔서 세태가 이렇다는 걸 두루두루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안동향교의 제물입니다. 안동향교는 육포는 아니지만 쇠고기를 이렇게 에, 육포를 만드는 전 단계죠. 말리지 않고 이렇게 육포의 형태처럼 얇게 점이어서 이렇게 변 위에 이렇게 올려둬서 요렇게, 요렇게 네 가지가 된 겁니다. 대추, 밤, 사슴육포, 생선포 요렇게 해서 변에 올라가는 제물이 요런 형태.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어르신들 아시지만 경덕왕릉 제사에서 어, 아쉬운 점은 어, 좀 제기라도 이렇게 갖추면 일단 남이 봤을 때 뭔가.